안녕하세요. 제임스 류입니다. 영어 단어를 저절로 알게 해주는 저절로 어휘 폭발 시간입니다. 접두어 sub입니다. 알파벳 비밀로 알아보면 S, 여러 번 움직이는 걸, U, 파마, B, 기반으로 삼는 것. 기반은 땅바닥 같은 거라 생각하면 이해가 빠릅니다. 그 밑에 깔려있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뿐인 의미는 밑에 깔려있게 하는 것입니다. Submarine, marine은 바다니까 바다 밑에 깔려있는 거죠. 바다는 너무 커서 바다 밑에 깔릴 수밖에 없습니다. 잠수함입니다. Subway, 밑에 깔려있게 하는 길입니다. 지하철입니다. Subject, 깔려있게 하는데 ject를 깔려있게 합니다. Ject는 세워놓는 것이죠. 우리 접두어 ob에서 배운 object가 있습니다. ob, 묶어놓고 세워놔서 반대, 물건 목적어였죠. Project가 있네요. Pro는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앞으로 나아가면서 세우는 것, 계획하다, 예상하다. Subject, 밑에 깔려있게 세워놓는 것이니까 주제, 과목, 대상, 종속된 이런 의미입니다. Subordinate, ordi는 서있게 하는 것입니다. Ordinary, 서있는 종류라 일반적인 것, 보통의 이런 의미입니다. Ordinate, 그래서 ordinate는 AT, 서있게 하는 걸 소화한 상태인 것이죠. X좌표, Y좌표일 때 Y좌표라는 거죠. 세로 좌표처럼 서있는 걸 밑에 깔려있게 해서 하급의 아래의 부하 이런 의미입니다. Subdue, due는 무엇 때문에, 무엇으로 인하여 이런 의미죠. 밑에 깔려있게 하니까 이유를 못해서 진압하다, 가라앉히다입니다. Submerge, merge는 합병하다입니다. 엠 앤 에이 한다 할 때 그 M입니다. 어근 merge를 살펴보면 emerge가 있습니다. E가 에너지죠. 에너지는 방출되죠. 그래서 E가 밖으로입니다. 이엑스는 잘라내 무효화시키다 이고 E 홀로 사용했을 때 밖으로가 됩니다. 합병한 게 살아서 나옵니다. 그래서 나타나다입니다. Immerge, im은 안으로죠. 그래서 안으로 합병하다. 땅은 안으로 못 들어가죠. 들어갈 수 있는 건 물밖에 없어서 물속으로 뛰어들다, 물속으로 가라앉다 의미입니다. 그래서 submerge는 잠수하다, 잠기게 하다, 물속에 넣다인데 emerge와 차이점은 submerge는 상태를 얘기하고 emerge는 적극적인 행동을 의미합니다. Submit, 접미어 mit에서 배웠죠. Mit는 간단하게 하는 것이니까 밑에 깔려 있게 하는 간단한 것에서 제출하다, 복종하다입니다. Subscribe, scribe는 표시하는 거죠. Describe 하면 de는 마무리하게 하는 것입니다. 마무리하게 하는 표시이기 때문에 묘사하다, 설명하다입니다. Prescribe, pre는 앞서서 하는 거예요. 언제나 앞서서 표시하는 거기 때문에 처방하다. 그래서 subscribe는 밑에 깔려있게 표시하는 것. 언제나 표시나도록 밑에 깔려 있어야 돼요. 구독하다, 가입하다입니다.